얘를 보니까 여기 조건을 이렇게 우리가 자연수 형태로 만들었어. 그럼 어떻게 찾아내야만 내가 저걸 써먹을 수 있을까?
지금 이 부분의 x를 2x를 곱하면 근데 전체 다 곱해야 돼요.
응. 전체 다 곱하지 말고, 얘에서 공통을 먼저 찾아보면 어떨까?
아, 묶어서
응, 응,
그러면 2 x 세제곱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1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은 0이니까
어, 어.
얘
그렇지. 얘 모양을 여기서 찾을 수 있어, 없어?
있어요.
어떻게?
여기 x가 하나 더 붙이면은 하나씩 더 붙으면
그렇지. 어. X를, 아니, x를 여기서 빼버리면 되지, 이쪽으로. 응,
그러면은
응.
2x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 이렇게 되고, 그러면은 x제곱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1로 넘겨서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1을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2x 플러스
그렇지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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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마이너스 2x 플러스 1.
그렇지.